네, 안녕하세요. 밥쌤입니다. 긍정확언 구십사 일차 데이 구십사. 타인의 부를 진심으로 축복하라. 자기가 가난할 때나 생활이 어려울 때는 많은 돈을 가진 사람이나 무슨 일이건 잘 되어가는 사람을 질투하는 것은 인지상정이다. 하지만 질투는 부 그 자체, 행운 그 자체에 대하여 부정적인 감정을 갖게 하고 그것이 잠재의식에 새겨져 당신 자신을 부나 행운으로부터 멀리 떼어놓는 결과가 된다. 그런 경우 당신이 해야 할 것은 축복이다. 누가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할 때 질투심이 앞서려고 하면 곧 그와 그의 부에 축복이 있으라 라고 말하라. 그 사람을 위해 진심으로 기뻐해 주어라. 그러면 당신이 의식하는 마음은 부와 행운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이 잠재의식에 받아들여지게 되고 결국 당신에게도 부나 행운을 가져다 주게 된다. 축복으로 부족하다고 생각된다면 자신을 위해 기도하라. 그는 큰 부를 얻었다 한다. 그와 그 부에 축복이 있으라. 그리고 나에게도 행운이 있기를 바란다. 다른 사람의 행운을 축하해 주어라. 그것이 자신에게도 행운을 끌어들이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오늘의 긍정확언. 나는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한다. 나는 다른 사람의 행운을 축하한다. 나는 다른 사람의 성공에 기뻐하며 내 성공의 길도 열림에 감사한다. 나는 그와 그 부에 축복을 보낸다. 그리고 나에게도 더 플러스 축복이 함께한다.